아, 근데 제가 그게 데미지가 안 돼요. 데미지가. 아, 하드루시드 킥인데. 아, 이게 하드루시드가, 아, 일단 도핑 할게요. 와, 야, 20억만 쓰면은, 야, 20억도 안 쓰는데 스공이 30만 증가하는데? 30억만 쓰면은 스공이 59만이 증가해? 야, 나 이거 진짜 18성짜리 그냥 두 개 살까요? 22성 가지 말고. 이격 필사 만들게요. 4.5만 가능성이 있긴 한가요, 원래? 정상대로라면?
지금 제 풍석 페파가 템 몇 개 정리해서 4.6이긴 한데 되긴 하더라고요.
아, 진짜요? 그러면은 지금 해보면 대충 각이 나오겠네요. 아, 상금이 추가됐다고? 아, 근데 어차피 딜이 좀 딸릴 텐데? 아, 하드 처음입니다. 나 직접 때려보면 처음이고. 2, 3, 4, 5, F1, 6. 이거 쓰고, 그냥 이거 쓰고, 이거 쓴 다음에 이거, 이거, 이거 때릴게요. 완벽하죠? 아, 그래, 뭐 1패 통과하는 거 1도 아니야. 여기 아마 퍼뎀만 좀 조심하면 될 거야. 퍼뎀 그냥 지금 무적이에요. 아니, 안 죽어요, 안 죽어요. 지금 무적이에요. 아, 근데 이제 고수들이 보면은 이제 대충 각이 나올 텐데, 이 정도 딜이면은 좀 약하네, 약간 이런 느낌 있지 않나? 그냥 여기서는 저게 두 개씩 나오네요. 양옆으로. 하는 거예요.
1패 딜만 보면 충분해 보이는데요.
1패 딜만 보면 충분해 보인다고? 아, 스펙 공개 안 했는데 스펙은 이렇게 돼요? 스펙은? 야, 1필 안 꼈는데? 잠깐만요. 1필 안 만들었네? 야, 잠깐만. 야, 1필을 야, 지금 나갔다 와도 되나? 다시 오자, 다시 오자. 만약에 안 되잖아? 18성짜리 트와일 마크에 18성 가이밍 4. 간다, 간다. 이번 1필 버전. 2, 3, 4, 5, F1. 그 다음에 이게 아닌데. 아, 야, 나 죽냐? 이거, 아, 오케이, 쓰고. 아, 이번에 좀 딜이 좀 꼬인 것 같은데 상관없습니다. 아, 야, 렉 뭐야? 아, 렉은 변수예요. 그냥 아까보다 세진 것 같기도 하고. 확실히 1필 들어가니까. 엥, 되겠네요? 아, 그 사이에 세졌어? 아, 강력한 선수. 근데 1, 2, 3, 4, 5. 인데 저땅으로 뜨면 어떻게 살죠? 떨어지면 bind! 아, 이거 어떻게 살으라고! 4, 5, F1, R, D. 이거 하고, 이거 쓴 다음에 bind 걸죠. 야, 요런 느낌?
패턴 자체는 버뎀 차이 말곤 없.
아, 그쵸. 퍼뎀이 좀 센 것 같긴 해. 근데 방금은 이제 렉 걸려가지고. 확실히 이 phase는 넉넉하게 가겠네요. 이 phase는 그 큰 문제 없는데, 억까만 안 치면. 아, 근데 야, 이게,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좀 그게 빨리 차네요. 오늘 선데이 뭐야? 아, 지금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. 나 이제 5stack 아니야? 나 이제 무적인데? 아, 뭐야 이거. 아, 짜증나네. 아니, 이거 좀 아니잖아요, 방금은.
첫 하루시 도전이라 긴장을 한 제국씨.
아, 긴장하긴 해서 지금 좀 땀이 좀 많이 나.
제구가 오케이, 일단 통과했습니다. 근데 내가 3페이지에서 이제 즉사기가 추가되는 바람에 그냥 바닥에 떨어지면 안 되거든요. 2, 3, 4, 5, F1, bind, D, D, W인데 이걸 쓰니 치사한 놈아. 이거 막아주고 막았죠? 때리면 돼요. 3페이지는 넉넉함, 와우! 3페이지는 넉넉합니다. 이거 겹치지만 말죠.
길은 널널해서 좀 천천히 하셔도 될 듯합니다.
아, 좀 천천히 해. 그냥. 오케이, 한번 천천히 해볼게. 그 다음에 이따 관리만 좀 하면. 근데 내가 게이지를 모아야 돼. 와우! 야, 이거 직사! 야, 직사! 맞다, 맞다. 야, 직사지? 몰랐어. 지금 후원 보다가 이것도 직사인데 안 맞을 수 있나? 레이저는 직사 아니야? 아, 몰랐어요.
레이저 즉사 아닙니다. 버뎀이 좀 높아질 뿐이지.
아, 그래요? 아, 그러면 조금 더 느슨하게 되겠다. 딜은 클각이 보인다고? 아, 진짜 고기. 아, 야, 이거 언제 나와? 야, 집중해. 아니, 저 지금 채팅, 저 흥분해가지고. 야, 이거 직사기지? 잠깐, 이거 피해야 돼요. 여기였나? 안전한 자리? 여기였나? 아, 괜찮아요. 근데 나 계속 렉이 걸려, 지금.
제국님 왜 우리 루시드님 괴롭히시나요? 자는 사람 깨운 걸로 부족해서 폭력까지 행사하시고 너무해요. <laughs> 유.
아닙니다. 악몽의 골렘님. 그 다음에 3분. 아쉬움이 있어야지, 이제.
레지링크 교체 중.
아, 레지링크 교체 준비? 링크도 레지링크. 아, 뒤지잖아, 이거. 아, 야, 안 바꿀게요. 야, 이거 바꾸다 못 가. 아, 야, 이거 끝난다. 야, 나 지금 좀 프리도 못 먹은단 말이야. 아, 1데카밖에 안 나왔으니까 얼굴만 보죠. 아, 제가 말했잖아. 첫 판이라고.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 없어요. 나중에는 올 때, 아, 채팅창 보다가. 나중에 봅시다. 아니, 아까 연습 좀 하셔야겠어. 막 이런 거 보다가 집중력 또 떨어졌네.